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오늘 이렇게 개봉주 첫 주말에 저희 영화 범죄도시 이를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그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자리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범죄도시 투를 연출한 이상용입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재밌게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백밀러 부서진 유에스비 오너 강홍석을 연기한 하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정말 이렇게 극장에서 꽉 차게 여러분들 만난 지 정말 너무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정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나요? 네. 어때, 스트레스가 좀 풀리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주변에 저희 영화 좀 많이 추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지하 주차장에서 장이수 차에 오래 매달려 있던 장수철 역할을 맡은 김찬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많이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그 과자를 조금 뺏어 먹었다는 이유로 개 맞듯이 맞았던 <laughs> 범죄도시 투의 최고의 피해자 최용기 역할 맡은 차호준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손석구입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아, 농담이고요. 예, 우리 손석구 씨는 저 해외 촬영 때문에 예, 아쉬운 마음에 제가 인사드렸고요. 예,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전일만 반장을 연기한 최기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정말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많은 관객들을 봐서 너무 어, 행복하고요. 아, 오월은 또 가정의 달이잖아요. 예, 가정의 달에 어, 범죄도시 투로 이렇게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 돌아가셔서도 어, 재밌게 보신 분들은 어, 주위에 많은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는 오동균 형사 역할을 맡은 배우 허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객석 끝까지 가득 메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제가 배우를 하면서 가장 기뻤던 게 저희 부모님이 극장에서 영화를 보셨던 게 사십 년 만에 이렇게 보셨다고 하셔서 정말 기쁘더라고요. 어, 지금 여러분들 연인들 그리고 취미생활로 이렇게 많이 하시지만, 어, 그분들도 예전에는 데이트를 극장에서 하셨다고 제가 이렇게 어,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집에 돌아가셔서 부모님께, 어, 범죄도시 투 티켓을 선물할 수 있는 그런, 어, 영화가 되길 바라봅니다. 어, 여러분들 다들 인스타 하시죠?
어, 제가 여러분들 그 범죄도시 투 해시태그에 어, 감사 인사로 이렇게 좋아요도 누르고 댓글도 달고 있는데 좀 버겁긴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어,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 이렇게 글도 남겨주시고 사진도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장이수 역할을 맡은 박지환입니다. 아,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저희 영화를 찾아주셔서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재밌게 보셨죠? 네, 주변 분들에게 입소문 많이 좀 내주시고요. 돌아가시는 길도 잘 돌아가시고 오늘 하루 정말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장첸 역할을 맡은 아니 아니 네. 죄송합니다. 네. 마석도 역할을 맡은 마동석입니다. 네. 네. 아, 이렇게 극장에 찾아와 주셔서 저희 범죄도시를 봐주신 어, 어, 여러분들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덕분에 한국 영화가 다시 예, 살아날 것 같습니다. 주변에 극장에 와서 영화 재밌게 볼 수 있다고 많이 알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그리고 저희 손석구 배우는 지금 현재 필리핀에서 촬영 중이, 촬영 중이라서 어, 저희 유월 초에 귀국하면 저희가 다 무대 인사로 다시 찾아뵐 예정입니다. 어, 그때 꼭 다시 한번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범죄도시 투 그 과자 선물 세트가 있는데 저희가 김찬영 배우가 저 여러분들 중에 한 분 선택해서 선물 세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깐 손 내리시고요. 가장 손 빨리 드신 분 제가 드릴게요. 아니, 잠, 내가 이 극장에서 가장 이쁘다고 생각하신.
네, 어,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 주변에 입소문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오늘 그러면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자, 인사!